이건 챠슈 고기인데요. 저희는 육즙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번 시어링을 해서 넣고 있어요. 약간 많이 구워주는 게 포인트예요. 거의 탈듯한 것처럼 보이게 구워주는 게 특징입니다. 챠슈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삶고 있고 수시로 뒤집어주면서 색깔을 입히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 챠슈 고기는 비법 간장에 삶은 다음에 급속 냉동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손님들한테 나갈 때는 토치로 한번 아부라를 해준 뒤에 손님들께 나가고 있습니다.
마제소바 토핑에 올라가는 타마고를 삶을 거예요.
계란 몇 판 주문해야 돼요, 오늘?
열다섯 판 주문해야 됩니다.
네.
이거는 한 삼 일 정도 숙성한 계란이고요. 이제 마제소바의 토핑으로 올라가는 타마고입니다.
이제 이건 우리가 이제 민찌 양념인데요. 저희가 직접 만들어 쓰고 있어요.
민치 담을 중탕 중이에요. 삼십오 인분 정도 되는 양이어서 하고 바로 또 한번 다시 조려야 돼요.
이거는 마제소바의 간을 맞춰주는 쇼유 소스예요.
저희가 후식 디저트로 드리는 유자샤베트고요. 직접 만들고 있어요.
어서오세요. 후타츠입니다.
어서오세요.
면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어이! 하나 있어요.
헤이. 면 하나 나오겠습니다.
어이!
챠슈 하나 들어갈게요.
어이.
주문하신 마제소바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어서오세요. 후타츠입니다.
실합니다. 불토핑 하나 나왔습니다.
챠슈 들어갈게요.
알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어이.